최근 부산 수영강과 온천천이 붉은색으로 변해서 적조 피해 우려가 높습니다.
쉴 새 없이 양식장 사이를 오가는 배들은 모두 적조 방제 중입니다. 지난해와 같은 대형 피해가 발생하지 않을까 우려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5년 만에 최악의 적조 피해를 입고 있는 경남 통영을 찾았습니다. 해양경찰 경비정.
제1세부 연구팀은 육상 양식장의 오염 해수 정화 시스템과 육상 양식장 유입 해수의 적조 방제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경남수산자원연구소의 협조를 받아 연구소 내 외해 양식동에 적조 방제 및 오염해수 정화 시스템의 파일럿 플랜트를 설치 구축하여 현장 적용 연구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통영 및 거제도 해안에서 표층, 중층, 심층수 및 퇴적층 시료 채취를 분리하여 분리된 미생물들 중 스크린 과정을 걸쳐 고효율 질소 제거 균주와 인 제거 균주를 선별하였습니다. 육상 양식장의 오염해수 정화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한 랩 반응기 연구를 통해 A2O 및 SBR 공정을 연구하였고 SBR 공정 시스템을 선정하여 최적 운전인자를 도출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회분식 및 랩 반응기 연구를 통하여 파일럿 플랜트 설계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래뉼 슬러지를 이용한 SBR 공정 원리는 총 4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단계는 오염해수 유입 단계로 오염해수가 유입이 되며 반응조 내에서 탈질 반응이 일어납니다. 2단계에서는 반응조 내 포기 조건을 주어 유기물을 제거하고 질산화 반응, 인 섭취 등 실질적인 반응이 일어납니다. 3단계에서는 필요에 따라 1, 2단계를 반복하고 4단계는 반응조 내 처리된 상등수를 방류하고 다음 사이클을 준비합니다. One cycle로 반복하여 순환하는 처리 시스템입니다. 육상 가두리 배출 해수 처리 시스템의 연구 결과 현재 고효율 질소 인균주를 적용, 질소 80%, 인 70% 이상의 효율을 보이고 있으며 방류수 COD 크롬으로 30 ppm 미만, 질소 0.1 ppm 미만, 인 0.1 ppm 미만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육상 양식장 유입해수 적조 방지 시스템 개발 과정 및 현장 적용 연구에 관한 내용입니다. 본 시스템 개발을 위해 고효율의 살조 미생물 선별, 해양 미생물 분리, 스크린 과정을 통해 고효율 살조 기능을 가진 균주를 선정하였습니다. 선정된 살조균 ER1은 12시간 내에 99% 이상의 살조능을 보였습니다. 특히 살조균은 적조의 주 원인 조류 Cochlodinium polykrikoides에 대한 선택적 살조능을 확인하였습니다. 적조 방지 시스템에 친환경적으로 개발한 바이오 다공성 세라믹 융합망은 폐기물 순환 자원화 기술로 발전소, 제철소 등의 폐기물을 이용해 다공성 세라믹에 개발된 해양 미생물을 흡착시킨 융합 소재입니다. 융합망은 다공성 세라믹이 적조를 필터링하여 흡착시킨 후 살조 미생물이 이를 제거하는 복합 시스템입니다. 기초적으로 응집 단계 개발 연구와 적조를 유발하는 조류의 농도 및 살조 미생물 농도에 따른 살조 효율도 평가하였습니다. 침전조를 통과, 바이오 에코 세라믹망의 반응조를 상향 하류식 방식으로 여과하여 방지하는 시스템으로 연구한 결과 98% 이상의 적조 방지 효율을 보였습니다. 침전조에서 농축된 조류는 아래 밸브를 통하여 저류조로 이송하게 됩니다. 랩 반응기 연구 결과를 토대로 실증 파일럿 플랜트를 설계 제작하여 경남 수산자원연구소에 설치하였습니다. 본 연구진이 개발한 적조 방지 시스템은 하루 100톤의 유입 적조 해수를 처리하며 적조 오염 해수 유입, 가압 부상 및 침전조, 응집조, 바이오 에코세라믹에 의한 반응조, 여과조, 방류조 등으로 구성되고 처리된 해수는 양식장으로 유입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응집 가압 부상 및 침전조는 가압 부상기를 사용하여 적조 오염물질을 부상시킨 후 scraper를 사용하여 모아서 농축 저류조로 이송합니다. 바이오 에코세라믹에 의한 반응조는 상하류식 처리조로서 살조 미생물을 흡착시켜 적조 오염 해수를 처리합니다. 바이오 에코세라믹에 걸러진 적조는 역세척 과정을 수행합니다. 역세척된 적조 오염수는 농축 저류조로 이송하며 케이크 형태나 열처리로 처리하게 됩니다.
바이오 에코세라믹 막을 이용한 적조 제어 시스템은 적조 미발생 시에는 양식장으로 운영할 수 있게 하여 유동적인 공간 활용과 재활용 등 경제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경기대학교 해양유해조류 방제사업단의 연구 결과는 논문 발표 10편, 군주 특허 등록 9건, 특허 출원 8건, 특허 등록 4건, 그리고 다양한 학술 발표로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번 연구 기대 효과는 어민들의 소득 증대에 따른 사회 안정화, 훼손된 해양 환경의 복원과 생태계 복원으로 어민 및 거주민의 복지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해양 유해조류 방제 연구단은 연구의 완성 및 활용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